삼 차 함수에서 곡선 위의 점에서 접선을 그었는데 에이비가 생기고 어, 그리고 어떤 C를 만들어 줬을 때 B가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는 원위의 점이다. 요게 중삼 내용인데 우리 까먹었을 것 같으니까 복습 한번 하고 갈게요. 원이 있는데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는 원이래. 여기 아 에이씨를 지름으로 하는 원이구나. 그죠? 그러면 여기가 A가 있고 C가 있어. 근데 그 B가 이 에이씨를 지름으로 하는 원위의 점이니까 B가 요런 데 있는 거지. 요런 데. 근데 B가 요런 데 있을 때 너희가 이렇게 연결을 하면 이게 전부 뭐가 되더라? 수직이 돼요. 이렇게 수직. 괜찮죠? 대표로 하나만 그려놓고 나중에 확인할게요. 그래서 여기 B가 요런 데 있으면 이렇게 되면서 여기 수직이 된다. 비에이랑 비씨는 수직이 된다. 요것을 확인하고요. 자, 이제 여기 삼 차 함수가 있어. 삼 차 함수가 지금 이 차항이 없기 때문에 대칭의 중심이 삼 에이분의 마이너스 b잖아. 근데 이게 영이어서 대칭의 중심이 영, 뭐 이렇게 돼 있어. 삼 차 함수가 요렇게 생겼을 때 어, 대칭의 중심 여기 정, 이 정도가 x는 영에 있다는 거지. 그런데 위에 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는 뭐 영보다 약간 왼쪽이니까 요런 데 있겠죠. 여기서의 접선을 이렇게 그어줬어요. 자, 그럼 여기가 이제 A고 여기는 B가 됐습니다. 자, B를 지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오분의 일인 직선이 있었어. 근데 이제 우리가 그럼 C를 어딘가 그어줄 텐데 이가 이 B가 이렇게 생겼잖아. 이렇게. 그러면은 에이비에서 에이씨까지가 어떤 느낌으로 가셔야 되겠다. 얘가 수직, 안 수직인가? 여기서 수직으로 가줘야 되는 거죠. 이렇게 수직, 아, 좀 덜 수직인 것 같긴 한데 여기에 어떤 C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지죠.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이 길이야. 그치? 우리는 이 길이를 구해줘야 되고, 그럼 이 상황에서 어, 대칭의 중심점이 이 마이너스 일이고 얘가 영이고 얘랑 어떤 평행한 접선을 하나 더 그어주면 여기가 이렇게 해서 요 길이가 일 대 일 대 일이기 때문에 여기가 일이고 얘는 이입니다. 괜찮죠? B는 이, 어쩌고예요. 됐어? 자, 그 다음에 너무 중요한 내, 내용인데 지금 여기서부터 볼게요. 음, 얘들이 기울기가 여기 있잖아. C가 B를 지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오분의 일인 직선이니까 요것의 기울기, 요 직선의 기울기가 지금 뭐냐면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야. 근데 이게 수직이니까 이 직선의 기울기가 오인 거지. 괜찮죠? 자, 그럼 이 직선의 기울기가 오인 상태에서 우리가 요렇게 만들어주면, 밸런스가 지금 하나도 안 맞지만 이게 일 대 이게 오인 거죠. 괜찮아요? 근데 지금 요 길이가 우리가 삼인 걸 이미 알고 있잖아. 마이너스 일에서 이까지니까 얘가 삼이야. 그치? 너는 삼이야. 그럼 얘가 다섯 배니까 일 대 오니까 얘가 십오가 되는 거야. 그래서 요 길이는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주면 에이비의 길이가 루트 삼의 제곱 더하기 십오의 제곱 이렇게 되고요. 어, 이백삼십사네요. 그죠? 이백삼십사를 소인수분해 해봅시다. 이, 일은 이, 일은 이, 칠십사. 요거 구로 나눠지죠. 구, 일은 구, 구, 삼, 이십칠 이렇게 돼서 삼만 튀어나오면서 루트 이십육 이렇게 되겠네.